이별 통보를 받았다고? 그것 때문에 살인을 저질렀습니다. 과거 사귀던 여자친구와 그녀의 남자친구 두 사람의 목숨을 잔인하게 앗아간 악마 같은 나쁜 놈에게 검찰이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. 우리는 지금 이 나쁜 놈의 극악무도한 범죄의 전말을 보게 될 겁니다. 이 나쁜 놈은 충동적으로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. 수사 결과는 소름 끼치는 계획 범행이었음을 증명합니다. 약 한 달간 전 여자친구를 스토킹하고 범행 도구를 검색하고 급소 부위까지 조사했습니다. 심지어 범행 이틀 전에는 도어락 카드키로 피해자의 주거지에 몰래 침입까지 했습니다. 처음부터 살인을 작정한 인간 말종이었던 겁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 일 이천의 한 오피스텔에서 끔찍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. 이 나쁜 놈에게서 피해자는 사십 곳이 넘는 상처를 입었습니다. 검찰은 범행 현장의 참혹함은 말로 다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더 피가 거꾸로 솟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인간 말종은 두 사체 옆에서 태연히 담배까지 피우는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습니다. 대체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런 짓을 저지를 수 있단 말입니까? 그런데도 이 나쁜 놈은 법정에서 끝까지 뻔뻔한 태도를 보였습니다. 자신은 다툼 과정에서 방어하려고 몸싸움을 하다 의도치 않은 결과가 나왔다며 정당방위를 주장했습니다. 살인을 계획하고 스토킹까지 한 주제에 오히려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환무치한 태도, 검찰이 범행을 뉘우치는 태도를 찾아볼 수 없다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. 반성은커녕 사형을 피하려는 더러운 거짓말만 늘어놓는 이 자를 과연 용서할 수 있습니까? 검찰은 참혹한 범행과 범행 후 정황으로 볼 때 교화 가능성을 기대하기 어렵다며 이 나쁜 놈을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. 극악무도한 범죄에 상응하는 사형구형, 법원의 최종 선고는 십일월 십삼 일입니다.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.